배경 괜찮나요? 네, 제가 셀프로 영상을 찍고 다니려고 짐벌을 샀습니다. 너무 적나라한데? 영등포구에 있는 현장에 왔고요. 3주에 한 번씩 지금 난방배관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진짜 이게 방통회사인지 <laughs> 인테리어 회사인지 모를 정도로 진짜 난방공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요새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나 뭐 인스타를 통해서 정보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얻다 보니까 단열이나 배관 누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요청해 주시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있는 난방을 걷어내고 새로 신설을 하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평수가 50평대라서 작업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어요. 30평대는 보통 한 이틀 정도면 끝났었던 것 같은데 평수가 크다 보니까 오랫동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단열재 깐지 4일째 되고, 이제 철거 같은 경우는 이틀 정도, 그리고 레미콘 불러가지고 방통 작업할 때까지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. 천장도 다 철거를 했어요. 방은 기존 천장 살려서, 그리고 욕실은 전체 철거. 여기가 일단 메인 배관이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요. 이 아파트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가 주방 베란다인데, 이 단열재가 손으로도 좀 들썩거리거든요. 이렇게 붕 떠있죠? 외벽면 단열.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공사가 마감이 되면 안 보여요. 그래서 미리미리 좀 체크해야 ES를 안 올 수 있습니다. 공사할 때 저도 가장 두려운 게 누수거든요. 누수. 이번 난방공사에는 최소한의 누수라도 좀 피하기 위해 가지고 누수가 되지 않도록 적용해본 부자재들이 많이 있거든요. 첫 번째로는 3M 테이프. 이게 방수도 되고 단열도 되는 기밀 테이프예요. 전에는 은박 테이프를 붙였더니 완전히 밀착이 안 돼가지고 그냥 떨어져 버렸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으로 좀 물이 들어가가지고 문제가 생겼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완전히 기밀하게 막아줄 수 있는 이제 3M 방수 테이프를 시공을 했고, 이 테이프를 시공하기 전에는 우레탄 폼으로 다 미리 메꿔놓고 이제 이런 거를 다 뜯어내는 거죠. 이렇게 뜯어낸 후에 여기다 이제 테이프 시공을 하는 겁니다.
보시면 안 뿌린 데는 이렇게 쑥 먹었는데 뿌린 데는 안 먹어요. 네, 이건 바른 거고 이거 안 바른 거거든요.
침투 방수제.
<laughs> 이렇게 되면 이게 먹어요.
네, 좀 차이가 있네.
침투가 안 되고 방울이 맺혀요.
제가 침투방수제 뿌린 부분은 물이 고여 있고요. 안 뿌린 부분은 물이 스며들었어요. 이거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여기는 확장방. 지금 모든 코너에는 이런 도막방수액을 발라놨거든요. 혹시 몰라서 예전에 누수됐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좀 불안해가지고 이번에는 꼼꼼히 작업하는 걸로. 이 방은 메쉬까지 깔아놨고 이제 여기다가 난방을 돌릴 겁니다. 엑셀 배관을 시공을 할 거예요. 코너 부분, 이런 코너 부분을 기밀하게 시공을 해줘야 나중에 누수가 안 됩니다.
선생님 이거 라운드 일자로 가는 거죠?
일자로 가지고 네, 뒤에 단열재 더 챙겨 놓을 건데 어차피 저기서부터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.
네. 그래서 저거 메꿔 놓는 거고.
안에 방수도 다시 할 거고.
네. 그러니까 이런 작업들을 하청을 주지 않았어요. 하청을 주게 되면 저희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런 식으로 다 시공을 하려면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철거팀 따로, 뭐 레미콘 따로, 그리고 미장 따로, 설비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실행 비용을 아끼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요. 앞으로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보면서 저희가 어떻게 공사를 하는지 소개도 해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열심히 배워서 튼튼하고 예쁜 집 꾸미는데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